<clears throat> 자, 오늘의 후식으로는 오예스 미니랑 초코틴틴이랑 해가지고 우유랑 맛있게. 그래, 나가기 덕분에 구독자가 안 느네. 그런데 맛있나요 이게? 진짜 조그매. 뭐야 이거? 그렇게 뭐 팍 치즈 맛이 나거나 뭐 그런 거 없는데요? 맛은 있는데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긴 해요. 근데 무슨 치즈 맛인지 그런 거는 잘 안 나는데? 단면이요? 똑같아요 그냥. 어, 오예스랑 똑같아요. 별 다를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뭐 다르려면은 무슨 치즈 맛이 느껴져야 되는데 치즈 맛이 뭐 느껴지는 게 없는데. 나 밥을 먹어서 그런가? 치즈 파우더 <laughs> 영 점 이 퍼센트래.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솔직히 느끼기에는 너무 애매하지 않아요? 밥 먹고 나서 먹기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. 뭐 입이라도 다 헹구고 뭐 저쩌고 하면 모르겠는데 별 느낌이 안 와요. 음, 오, 초코틴틴이 좀 더 굵어졌어. 작아지고. 그래서 맨날 먹었을 때보다 더 나은데? 그 옛날에는 초코틴틴이 되게 얇았잖아요. 더 크고, 근데 더 작아지고 더 굵어져가지고 음, 더 맛있어졌네요.
이 초코틴틴은 여섯 개 들었나? 여섯 개 들은 게 천오백 원인가? 아무튼 뭐 오예스는 뭐 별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원래 밥을 안 먹고 이거부터 먹었으면 조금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음. 근데 초코틴틴은 확실히 이제 두께가 좀 더 두꺼워지고 초코도 좀 더 많이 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옛날보다 맛있어요. 왜 이렇게 일찍 먹방하냐고요? 제 마음이니까. 아 근데 우유 너무 금방 마시네. 초코파이요? 아니, 초코파이 별로. 초코파이보다는 몽쉘 좋아해, 몽쉘.
둘 중에 추천하라면요, 오에스는 뭐 그냥 큰 거 드시면 될 것 같고, 음, 초코틴틴 요즘에 괜찮아졌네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옛날과 좀 다르네. 그리고 역시 오예스 이런 거 먹으면은 우유가 많이 먹혀요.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<clears throat> 핫도그를 이십 원이요? 핫도그가 이십 원이면 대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 그러니까 큰 특징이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미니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그거 큰 거보다 그냥 더 비싸든지 하겠죠? 큰 특징이 없어요. 아! 잠깐만. 어쩐지 타는 냄새 나더라. 김치찌개 데운다고. 아우, 냄새가 어디서 올라오길래 봤더니 불을 안 끄고 있었네. 큰일 날 뻔. 틴틴이 확실히 예전보다 나아요. 아, 미군이 반가워. 다 먹고 물 좀 부어줘야 되겠다. 다 탈 뻔했어.
제가 잡아서가 아니고 원래 미니예요. 초코틴틴도 훨씬 작아진 거고. 아, 좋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